사채관리회사는 사채권자를 위하여 사채에 관한 채권을 변제받으면 지체 없이 그 뜻을 공고하고 알고 있는 사채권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5. 사채관리회사에게 줄 보수와 그 사무처리에 필요한 비용은 사채를 발행한 회사와의 계약에 약정된 경우 외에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 사채를 발행한 회사로 하여금 부담하게 할 수 있다. 5. 사채를 발행한 회사 또는 사채관리회사는 사채권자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 5. 또한 일정 요건을 갖춘 소수주주의 소집 청구권도 인정된다. 특정 종류의 사채총액, 상환받은 액은 제외함, 위 10분 위 1 이상에 해당하는 사채를 가진 사채권자는 회의 목적사항과 소집 이유를 적은 서면을 발행회사나 사채관리회사에 제출하여 사채권자 집회의 소집을 청구할 수 있다. 5. 무기명식의 채권을 가진 자는 그 채권을 공탁하지 아니하면 사채권자 집회의 소집을 청구할 수 없다. 5. 기채회사, 사채관리회사 이외에도 사채의 종류별로 해당 종류의 사채총액, 상환받은 액은 제외한다. 위 10분 위 1 이상에 해당하는 사채를 가진 사채권자는 사채권자 집회를 소집할 수 있는데 무기명 사채권자는 채권을 공탁해야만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사채권자 집회에서 각 사채권자는 그가 가지는 해당 종류의 사채금액의 합계액, 상환받은 액은 제외함에 따라 의결권을 가진다. 5. 사채권자 집회의 결의 요건은 주주총회의 보통결의 요건에 따른다. X 주주총회 특별결의를 준용한다. 사채권자 집회의 결의는 사채권자 전원이 찬성하더라도 법원의 인가가 있어야 효력이 발생한다. X 사채권자 집회의 결의는 법원이 인가를 얻어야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원칙이나 사채권자 전원이 동의한 결의에는 그러하지 않다. 사채권자 집회의 소집자는 결의한 날로부터 1주간 내에 결의의 인가를 법원에 청구하여야 한다. 5. 사채권자 집회의 결의는 법원의 인가를 얻어야 효력이 발생하며 인가의 청구자는 사채권자 집회의 대표자이다. X 사채권자 집회를 소집한 자. 사채권자 집회에 출석하지 아니한 사채권자는 서면에 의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다. X 서면에 의한 의결권 행사 가능. 주주에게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경우 전환의 조건은 정관에서 달리 정함이 없으면 주주총회에서 결정한다. X 원칙은 이사회이다.